롱서브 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많이 요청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게임을 할 때 롱서브를 상대방 키만 넘겨야지, 최대한 라인 끝으로 보내야지만 생각하고 쳤다가 상대방의 스매시나 드롭으로 고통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상대방의 롱서브는 빠르고 날카롭게 잘 넘어가는데 왜 내 롱서브는 스매시 치기 좋게 천천히 넘어가는지. 저도 롱서브를 잘하고 싶어서 여러 시도를 하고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육십칠만 유튜버 배드민턴 인사이트라는 채널에서 올린 롱서브 강의를 영상을 보고 드디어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방법은 롱서브를 할 때 간단한 세 가지 포인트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잠깐 그 용어 정리를 할게요. 어, 저희가 평소에 쓰는 롱서브라는 용어는 외국에서는 플릭서브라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온 내용에서는 롱서브 대신 플릭서브라고 용어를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준비 동작입니다. 자, 그립 먼저 알려드릴게요. 숏서브와 플릭서브 모두 백핸드 그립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립이 제대로 잡혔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엄지가 그립에서 가장 넓은 면에 올라갔을 때 라켓 스트링 면이 위를 향하고 있으면 오케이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손을 그립 위쪽으로 높게 잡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지렛대가 짧아지면서 서브 컨트롤이 훨씬 좋아집니다. 이 단계 라켓 위치. 라켓은 약 사십오 도 각도로 들어주세요. 너무 수평도 너무 수직도 아닌 상태가 좋습니다. 또 라켓과 몸 사이에 약간의 공간을 남겨 짧은 백스윙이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 공간의 크기는 개인차가 있으며 어떤 선수는 거의 팔을 뻗고 어떤 선수는 몸쪽으로 붙여서 서브를 합니다. 여러 방식이 가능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셔틀 위치입니다. 셔틀은 깃털 중간쯤 엄지와 검지로 잡거나 혹은 검지와 중지로 잡아도 괜찮습니다. 이 역시 개인 취향의 영역입니다. 단 코르크를 잡으면 안 됩니다. 셔틀을 드는 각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셔틀은 이 정도 방향으로 들려 있어야 합니다. 만약 코르크가 바닥을 향하고 있으면 엄지를 칠 위험이 있거나 라켓 각도를 억지로 바꾸게 되어 플릭이 너무 높게 떠 상대방에게 준비할 시간을 줍니다. 코르크가 너무 몸쪽으로 향하면 네트에 걸리거나 지나치게 플랫한 서브가 나옵니다. 셔틀을 옆으로 들면 깃털을 맞추게 되어 컨트롤을 잃게 됩니다. 발 위치를 한번 볼게요. 숏서브와 마찬가지로 발을 나란히 서도 되고 라켓 다리를 앞에 두거나 이 라켓 다리를 앞에 둬도 됩니다. 이 역시 개인 취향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숏서브를 치는 위치와 같은 자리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플릭을 위해 갑자기 앞으로 나가거나 수비 준비를 위해 뒤로 빠지면 서브 의도가 너무 쉽게 읽힙니다. 이제 손, 라켓, 셔틀, 발 위치까지 준비가 끝났다면 셔틀을 어떻게 쳐야 정확하고 효과적인 플릭 서브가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타격 동작을 한번 볼게요.
먼저 팔 전체를 쓰는 큰 백스윙은 절대 필요 없습니다. 생각보다 파워에 도움이 되지도 않고 타이밍과 컨트롤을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상대에게 플릭이다 라는 신호를 줍니다. 플릭 서브는 숏서브처럼 보일수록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큰 팔로스루 역시 좋지 않습니다. 다음 샷에 대응하기가 늦어지기 때문입니다. 대신 팔꿈치는 구십 도 이상 접지 않고 어깨는 최대한 고정한 상태에서 손가락과 엄지를 쥐어짜는 동작으로 파워를 만들어야 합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그립을 느슨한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강하게 조이는 것입니다. 플릭 서브가 여전히 불안정하거나 너무 티가 난다면 아래 두 가지 실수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첫 번째, 셔틀을 떨어뜨린 뒤 치는 경우입니다. 이 방법은 컨트롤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셔틀은 반드시 손에서 바로 쳐야 합니다. 두 번째 실수, 플릭을 치려고 몸을 뒤로 젖히는 것입니다. 이 역시 서브 의도를 너무 쉽게 노출시킵니다. 숏서브와 마찬가지로 몸 중심은 살짝 앞으로 두세요. 이 모든 요소를 종합하면 플릭 서브는 이런 모습이 됩니다. 그렇다면 플릭 서브는 언제 어디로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기본적으로 서브는 변화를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플릭을 남용하지 않는 것이 좋고 대략적인 기준으로는 전체 서브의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론 상대의 특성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떤 상대에게는 구십 퍼센트가 플릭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경기에서는 한 경기 내내 한 번만 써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어디로 플릭을 칠까? 사이드 트랩 라인 쪽으로 보내는 것을 추천합니다. 상대의 이동거리를 늘려주고 내가 대응할 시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는 센터라인, 특히 상대 백핸드 쪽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어디로 치든 플릭이 잘 들어가 상대가 균형을 잃었다면 베이스 포지션은 코트 앞쪽에 두고 바로 카운터 어택을 준비해야 합니다. 상대가 키가 큰 선수라면 라켓 리치 위로 넘길 수 있도록 플릭을 더 높게 쳐야 하는 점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도 초보자들이 알면 좋을 기술들을 보여드릴 예정이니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